제가 오늘 <laughs> 만들 요리는 감자전이에요. 예, 북한에서는 어, 감자지짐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감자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해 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꼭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의 감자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갈판이에요. 자, 일단은 껍질을 벗겨줘야겠죠? 자, 됐습니다. 얘를 씻어줄 거예요. 오늘은 백 퍼센트 감자만 사용해서 감자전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이제부터 여러분 채널 고정하시고 지켜봐 주세요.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여기서 여기 물이 있잖아요. 물을 버리지 마세요. 전분가루가 밑에 가라앉아, 어, 가라앉아요. 물을 버리고 밑에 그 전분가루를 같이 사용해가지고 어, 조리를 할 거예요.
같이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설탕 조금, 설탕 안 좋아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식초를 좀 넣어줄 거예요. 좀만 넣어줄게요. 우와, 망했다. 으아, 망했어, 망했어. 세상에. Oh yeah. Wow. Wow. 자, 여러분 다 됐어요. 얘를 자, 여기다가 후후후. 양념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예쁘죠? 보기만 해도 엄청 예쁜. Oh my god, 예쁘죠? 네, 얼마나 쫀득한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얼마나 쫀득하냐면 보이세요? 찰기가 장난 아니에요.
음. 정말 똑같이 따라했다면 정말 어, 후회하지 않는 맛있는 감자전이 완성될 거예요. 꼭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우와, 보세요. 막 똑같아요. 정말로. 와, 리얼이에요, 리얼. 음, 맛있어요.